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이십오년 삼월 일일 토요일 뱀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도 목 상태는 별로 좋지 않은데 하여튼간 또 잘 해보도록 하죠. 삼월 일일 쥐띠 올해 운세 살피죠. 쥐띠의 타로 운세 복관 들어옵니다. 이 복관의 카드 <clears throat> 복이 들어왔다 하는 게 복관이에요. 그래서 잘 먹고 잘 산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 복관입니다. 오늘 같은 날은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연 애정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이 좋은 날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오늘 쥐띠분들은 반드시 좋은 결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쥐띠분들은 매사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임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일일 소띠 오련세 살피죠. 소띠의 타로 운세 시횡 들어옵니다. 이 시횡의 카드 <clears throat> 길복궁의 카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잘 먹고 잘 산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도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이 어느 때보다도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아랫사람이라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고, 어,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자체가 오늘 사회축이 합이 들어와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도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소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 보겠고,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뭐가 들어온다? 문서의 합이 같이 들어오죠. 학업, 연구, 논문 집필, 소송의 계약, 시험 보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일일 호랑이띠 오련세 살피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clears throat> 철랑 들어옵니다. 이 철랑의 카드, 무당이라도 불러다가 부닥거리도 해야 된다는 것이 철랑입니다. 그래서 무대, 굿, 그, 굿이라도 해야 된다는 것은, 굿까지 해야 된다는 건 그만큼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각종 사고, 안전, 건강, 또한 금전 관리, 또 부부연 애정인 관리, 대인관계 관리 하는 일에 있어서 모든 부분에 있어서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clears throat> 일진 자체는 또 형살이 들어와요. 그래서 법을 어기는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생활법규, 교통법규 어, 이런 거 위반해서 문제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으리라 보겠고요. 형살이란 뜻이 <clears throat> 실제로는 법을 어기지 말라는 그런 뜻도 있지만 묶인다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호랑이띠 분들한테는 크게 유리할, 유리하지는 않은 그런 운세라. 이렇게 운이 좋지 않을 때는 간단합니다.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는 게 가장 좋고요. 되어지는 것까지만 진행하시는 거고, 시비 다툼 이런 거는 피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호랑이띠 분들 아무쪼록 오늘 하루는 매사를 조심조심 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일일 토끼띠 오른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clears throat> 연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에요. 그래서 액운이 돌았다는 것은 그 말 자체가 어렵다는, 어, 액운이 들어온다는데 좋을 리가 만무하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금전이든 또 사업이든 어, 또한 또 어, 부부연의 애정이든 대인관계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 그림처럼 아픈, 아프지 않도록 주의, 예, 건강에도 신경 쓰는 게 좋겠죠. 각종 사고 안전 건강, 또한 철저한 금전관리 이런 것들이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액운이 들어온, 어, 들어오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기 때문에 오늘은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일진 자체는 묘사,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일일 용띠 오른세 살피죠. 용띠의 타로 운세 식증 들어옵니다. 이 식증의 카드, 밥이 불어난다는 것이 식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길복경의 카드고요. 잘 먹고 잘 살고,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근심 걱정이 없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 식증입니다. 아, 오늘 전체, 오늘 전체적인 운세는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간의 애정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이 더욱더 상승하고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역자, 귀인의 도움도 있으리라고 보겠고, 어, 일진 자체는 진사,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용띠분들은 전체적으로 반드시 좋은 결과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어, 삼월 일일 뱀띠 오늘의운세 살피죠. 뱀띠의 타로 운세 화개살 들어옵니다. 이 화개 카드, 꽃이 활짝 피었다는 것이 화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게 꽃이 핀 것처럼 운이 피어나는 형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뭘 하든지 간에 회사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고 열심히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좋은 어, 운세에 해당합니다. 어, 특히 부부연의 애정의 운 관계, 또 대인관계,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더욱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하루라 보시면 되겠고요. <clears throat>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오늘 뱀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더욱더 좋은 결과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일일 말띠 오늘의운세 살피죠. 말띠의 타로 운세 월천귀 들어옵니다. 천귀. 하늘에서 내린 귀함을 뜻하는 게 천귀예요. 그래서 이게 천귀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어, 무엇 하든지 간에 더 좋은 결과를 충분하게 <clears throat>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연의 애정이, 애정이 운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도 잘 풀려갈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어, 일진 자체는 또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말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말띠분들도 회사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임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일일 양띠 오늘의운세 살피죠. 양띠의 타로 운세 인문 들어옵니다. 인문의 카드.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 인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고요. 하는 일에 있어서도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승진의 영재령도 들어오고요. 시험의 운이 강하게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또한 이렇게 <clears throat> 어, 어, 나를, 이 아랫사람이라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접력자, 귀인의 도움이 있으리라고 보겠고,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을 수 있습니다. 어, 일진 자체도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야, 양띠분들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그 다음에 삼월 일일 원숭이띠 오늘의운세 살핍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 거부 들어옵니다. 이 거부의 카드. <clears throat> 큰 부자가 된다는 것이 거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어, 무엇 하든지 간에 어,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이 더욱더 상승하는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어, 그것은 금전이든 재물이든, 어, 부부연애 애정이든 대인관계든 하는 일이든 모든 부분에 있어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일진이 오늘 사신의 파가 들어오죠. 부서지고 깨어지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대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각종 사고 안전 건강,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레포츠 하시는 분들은 안전에 만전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어, 또한 철저한 금전관리도 필요합니다. 지출이라든지 부인선한 사기, 투자투익, 개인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하며 <coughs> 또한 부부연애 애정형 관계 관리, 대인관계 관리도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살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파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일일 닭띠 오련세 살피죠. 닭띠의 타로 운세 연살 들어오죠. 이 연살의 카드 색정색난을 뜻하는 것이 연살입니다. 이렇게 연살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하고 그로 인해서 내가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오늘 사람과의 관계, 그것이 가까운 사람이든 먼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아는 사람이든 사람과의 관계를 매끄럽게 이끌어가야 문제가 없으리라 보겠고, 그림을 보게 되면 아저씨가 아줌마 쫓아가죠. 저, 저 아저씨가 좋은 아저씨는 아닌 것 같아요. 쌍둥새끼. 그렇기 때문에 어, 여자고 남자고 <coughs> 오늘은 자신의 안전에 만전을 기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날 도와준 기운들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우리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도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일일 개띠 운세 살피죠. 개띠의 타로 운세 시천권 들어옵니다. 천권. 하늘에서 내린 권세를 뜻하는 게 천권이에요. 그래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고 권력도 있기 때문에 남부럴 것이 없는 형국이고 출세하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운이 안정이 됩니다. 금전 재물이 좋고요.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빛나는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 다만 일진이 오늘 사술의 원진이 들어오예요. 그래서 이 원진이라는 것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하고 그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본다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 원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부부 연애 애정, 또 대인관계, 어, 직장에서 어, 어, 그 관계, 어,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사람과의 관계를 매끄럽게 이끌어가야 문제가 없으리라고 보겠고요. 어, 특히 언행을 삼가하셔야 되겠고, 다른 사람 뒷담화는 오늘 저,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정도를 지켜하시면 좋겠고, 이 원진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더 좋은 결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일일 돼지띠 오른세 살피죠. 돼지띠 타로 운세 시천수 들어옵니다. 천수. <clears throat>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게 천수예요. 그래서 오래 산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 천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어, 건, 어, 예, 오래 산다는 건 건강하고 직결이 되기 때문에 아프신 분들한테는 호전의 가능성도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이 좋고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은 날이고요. 부부연애 애정의 운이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부연애 애정이 좋을 때는 어, 또한 대인관계도 좋은 성과를 얼마든지 얻을 수 있는 그런 하루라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일진이 오늘 사, 사에 충살 들어오죠. 부딪히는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는 좀 대비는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은 피해야 되겠고 부딪혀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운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살 솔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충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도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방향 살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월 일일이고 토요일입니다. 음력으로 이월 이일이고요. 일진은 기사일 뱀띠날 대리목에 해당하는 날이고요. 어, 오늘의 길한색은 빨강과 검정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남쪽과 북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로또 복권 사신 분들 꼭 일 등 되셔서 부자 되시길 바라겠고, 어, 소원 성취하시고 대박 나시길 기원하, 어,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